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희바입니다. 오늘 뭘 먹지 영상 먹어볼 음식은요, 여러분께 다들 아시는 불닭볶음면인데요, 좀 다르죠. 바로 최근에 나온 핵불닭볶음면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맨 앞에 표지를 보시면요, 강렬하게 2배 더 화끈한 맛이라고 합니다. 이게 여러분 핵이 들어가 있으니까 얼마나 매울까요? 저 매운 걸 잘 못 먹거든요. 근데 과연 먹을 수 있을지 한번 다 먹어보는 게 여러분 목표입니다. 다 먹을 수 있을까요? <laughs> 희바한테 힘을 좀 주세요. 그래서 일단 제가 앞에다가 여러분 이렇게 앞에 커피포트를 좀 준비해 놨고요. 그리고 좀 뜯어 볼게요. 따라따라따 뜯으면요, 그냥 똑같은데? 그냥 기본 불닭볶음면이랑 똑같아요. 이렇게. 근데 지금 핵이라는 게 써있어. 후레이크랑 액상스프를 보시면요, 핵 불닭볶음면 여러분 써있습니다. 와, 많이 맵겠다. 보이시죠? 먼저 물을 좀 넣어보겠습니다. 야, 어떨까? 그 다음에 좀 3분을 좀 기다려야겠죠? 여러분 기다리면서 희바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희바 힘내라고 해주세요. 거의 3분이 좀 됐는데 여러분 보시면 좀 익은 것 같은데 여러분 물 좀 버릴까요? 좀 뭔가 많이 익은 것보다 저는 조금 덜 익은 게 좀 좋아가지고. 근데 이거는 별개인가? 하여튼 구멍을 좀 뚫어주고 이럴 땐 좀 과격하게. <laughs> 아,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야, 왜 안 뚫려? 다 뜯겼는데 그냥? <laughs> 물을 좀 버릴게요. 다 버리진 않고 조금 남겨둘게요, 물을. 이제 여기다가 여러분 이거 액상스프랑 그리고 후레이크를 좀 넣어볼게요. 좀 냄새 좀 맡아보겠습니다. 냄새. 그냥 기본 그냥 액상스프인데? 와우. 여러분 이런 모습이에요. 이런 모습. 보이시죠? 색깔은 어때요? 똑같죠? 그냥 색깔은 똑같은 느낌? 오, 너무 맵겠다. 어떡하지? 매운 거 잘 못 먹는데 진짜. 좀 이제 비빈 다음에 맨 끝에다가 후레이크. 여러분 침이 좀 고이나요? 진짜 이게 근데 냄새 진짜 맛있어 보인다. 냄새 너무 맛있다. 냄새 어떡하지? 침이 고이는데 왜 그러지? 이러면 안 되는데. 침이 좀 고이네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다 했어요. 딱 보이시죠 여러분? 알맞게 좀 섞었고요. 일단 좀 가격이 얼마지 이거? 한 1,200원 하나? 하여튼 2017년 붉은 닭의 해 한정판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거 팔다가 좀 안 팔리면은 안 팔리려나? 하여튼 한정판이라고 하고요.
그러니까 지금 먹어봐야겠죠. 한정판이니까. 끝에다가 후레이크, 역시 끝에다 후레이크를 넣어야죠. 이런 식으로 해주고, 오, 뭔가 주먹밥처럼 되게 맛있게 보입니다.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이야, 김가루 보세요, 김가루. 일단 여러분 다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희바가 진짜 매운 걸 못 먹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앞에다가 요구르트를 좀 놨는데 <laughs> 먹다가 포기할 수도 있습니다. 너무 매우면. 이게 지금 여기 앞에 여러분 이게 써 있어요. 레벨 1, 2, 3, 4라고. 보시면요, 그 큰 컵 치즈 불닭볶음면은 이제 레벨 1, 그 다음에 그냥 불닭볶음면은 레벨 2, 그 다음에 불닭볶음면 탕은 레벨 3, 이게 레벨 4예요. 그냥 불닭볶음면 먹어도 저 매운데. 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야, 처음부터 맵진 않겠지? 시식 도전! 잠깐만요. 와, 처음부터 매워. 아니, 처음부터 그냥 매우면서 마실 줄 알았는데 그냥 매운데? 근데 맛있게 맵다. 여러분, 저 지금 오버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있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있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도 먹어보신 다음에 어땠는지 좀 알려주세요. 어떻게 먹었는지. 와, 이거 진짜 그 다음날 폭풍 나 못 일어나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화장실에 타는 거 아니야 이거? 근데 맛있다. 와, 근데 맛있다. 맛있다. 점점 발음이 안 되는 거 느낌 탓인가? 지금까지는 괜찮아요. 참을만해. 참을만합니다. 근데 진짜 원피스 빵 다음으로 이걸 찍고 있는데 왠지 원피스 빵을 먹고 싶다. 원피스 빵 맞죠? 원피스 빵 맞아, 맞아, 맞아. 오!
입술이 좀 빨개지는 것 같은데 그런가요? 여러분, 제가 먹으면서 느끼는 결과 못 먹을 정도의 매운맛은 아니에요. 근데 후에 되게 매울지 모르겠는데 지금은 좀 많이 매운? 그러면서 나 지금 왜 이래? <laughs> 지금 혀가 이제 좀 따가운 느낌이라든가 하면서 감각이 없는 느낌이에요. 온몸이 좀 떨려. 와, 나 다음날 죽었다. 근데 진짜로 진짜 맛있어 보이는 면 아닙니까, 여러분? 근데 여러분 맛있어요. 근데 지금 온몸이 떨려. 나 이런 적 처음인데. 와, 진짜 먹을 게 안 되는 것 같아. 그냥 요즘 먹을 거면 여러분 진짜 그냥 불닭볶음면 드세요. 그게 진짜 최우선인 것 같다. 와, 혀. 와, 혀. 지금 몸이 이상해. 지금 머리가 좀 띵해요. 콧물이 좀 나는 것 같고. 이만큼 남았는데 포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와, 진짜 이거 리얼하다, 리얼. 와, 얼굴 떨려. 어. 마지막, 마지막. 근데 맛있어서. 와, 얼굴 떨린다. 그냥 땀은 안 나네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야, 요구르트 먹어. 와, 온몸이 떨려. 와. 와, 와, 대박이네. 와, 이렇게 온몸 떨린 적 처음이에요, 진짜. 와. 와, 안에서 거부하고 있어. 근데 내장들이. 더 먹으면 나 죽을 것 같아.
아, 너무 매워. 아, 매워서 멘트를 못 치겠는데? 야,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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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이거 진짜 다 먹으면 그래서 다음날에 화장실에서 진짜 살아야 된다, 이거. 아, 발음이 안 돼. 혀가 감각이 없어요. 요구르트가 이렇게 맛있었다니. 하여튼 오늘 불닭볶음면, 그래서 새로 나온 핵 불닭볶음면을 좀 먹어봤습니다. 진짜 그렇게 먹는데요, 진짜? 그래서 핵인가? 불닭볶음면. 와, 진짜 현타가 온 느낌. <laughs> 하여튼 오늘 핵 불닭볶음면이었습니다. 여러분, 발음이 안 되지만 맛있었지만 후에 폭풍이 온다. 이렇게 한번 마무리 지어볼게요. 그럼 여러분도 추천은 안 하지만 한번 어떤 맛인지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추천하진 않아요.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다음 뭘먹지 영상 뵐게요. 안녕!